해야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피기 지하철 시간입니다. 고개 아그라 이그 마스 이스 마법의 주문이죠. 에?
저 꼈어요. 아니, 시작부터 낀다고.
네, 여러분들
에?
아니에요. <laughs>
이런.
뭐 아무것도 없어? 신기하네. 음. 아이템 위치를 보면 음 여기 민트키? 어, 깜짝이야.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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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기.
야, 망치 여기.
잠시만요.
어. 어, 나 새로운 거 열렸다.
님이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
안 돼요. 안 돼, 왜 나한테 어그로 끌려가?
아, 이번만 제발.
응, 니가 끌어.
진짜! 야!
왜?
진짜 끌어달라고.
응. 나 따라오렴.
야, 어그로 끄는 곳 알았다.
어디?
응, 아주 개, 오.
컷?
피기는 이십 초 동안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피기한테 가까이 가도 돼요? 지금 자고 있을 때?
네.
죽자, 죽죠?
근데 깨면은, 근데 깨면은 죽죠?
아, 근데 저거 렌즈 어떻게, 좀 올라가시겠나? 안 돼! 아니, 어떻게 나가라고 저걸! 혼자 할 때는 뭐 어쩌라는 거지? <clears throat> Flare, flare.
그럼 그냥 카니발 먼저 할까요?
감염된 눈을 멀게 하는 flare를 배치, 배치하십시오. 감염된 눈을 멀게 한대.
어?
그게 뭐?
뭐라고? 뭐라고?
감염된 피기에 감염된 눈을 멀게 한대.
뭐가?
그 내가 새로 얻은 그 아이템이.
그래?
어? 내 생각엔 잠시 동안 기절시키는 것 같은데. 아닌가? 버니야, 그만 쉬면 안 되겠니? 고개 아그라 이그 마스 이스.
제발 그만 쉬어, 얘들아. 많이 쉬었잖아. 야, 우리가 제일 힘들어, 자식.
야, 그러다 독이, 독이도 그 좀 갔어.
맞아. 조기도 이상해졌잖아.
자, flare, 자, flare도 이거 대시처럼 여섯 개 필요하네.
이상해지면 안 된다고? 조기는 개라서 원래 이상하지만.
어그로 좀 끌어봐요. 아까 제가 끌었잖아요.
어디서? 요.
여기 부활 지점에 있어. 간다, 석양은 진다.
초록색 안 나?
초록새끼 제가 방금 연 곳이에요.
아, 맞다.
어?
아, 뭔지 알았다. 이 플레이어가 이게 하면 제가 그 누른 자리에 그 뭔가 좀 연기 같은 게 뜨는데 그 연기에 피기가 닿으면 쓰러지나 봐요.
왜?
일로 와봐, 피기야. 너가 우리의 실험 대상이야. 일로 와보렴. 에? 뭐야? 아니, 피기에 눈이 멀게 해주세요! 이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관전하겠습니다.
아,
오,
옐로우 키 어디 갔어요?
몰라요. 그 일 층이에요. 아, 거기, 거기!
모르는
아니, 어디가? 어.
레드 키?
왼쪽. 아, 왼쪽인데. 응, 거기. 오고 있어!
어,
오고 있어, 가! 어! <laughs> 대시, 대시, 대시! 대시, 대시! 대시! 말을 안 듣노. 유령이 될지어다.
여긴 또 뭐야? 탈출구 어딨어?
어?
탈출구.
우리가 처음 시작한 곳.
처음 시작한 곳 알았어.
지, 전철 타고 가야 돼, 우리 전철. 지하철인가? 모르겠다. 음. 야, 내가 막고 있어, 피기를. 아니, 이거 플레이어 뭐. 내가 쓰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가? 아니면
쓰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검색 좀 하고 올게요. 아, 여러분, 여러분들 이게 안 나와요.
어, 나 진짜 저 그거를 낭치만 있었으면 탈출했어요.
에?
저 진짜 책이랑 망치만 있었으면 클리어 하는 건데요.
네.
어,
버니를 위해서, 버니를 위해서 우리 꼭 성공하자.
휴먼에서 이 버니. 맞아. 우리를 위해.
거기에 아그라 이그 마스 이스.
마법 주문!
우리가 깰 수 있는 마법 주문. 일단 초록키 찾아야 되죠. 응? 응?
금색키 어디다 쓰더라?
에?
금색키요.
몰라요.
어디다 쓰더라? 이거 나 썼, 썼, 썼었는데.
아, 거기 아니에요.
그럼 어디에요?
지구 어딘가. 야, 너 왜 문, 눈 안 멀냐? 빨리 눈 멀어라. 계속 맡하게 해야 되나? 이거 와 이러노?
어그로, 어그로 그렇게 끌고 있어요.
님이 끄세요. 이거 와 이러노? 계속 맡아라. 계속 맡아.
아니, 아이템이 어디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눈을, 눈이 안 머니?
아이템이 겁나게 안 나.
아직도? 피기야?
내 눈이 멀지경. <laughs>
<laughs> 어, 예, 주황길로.
알아.
음, 눈, 에, 그, 문 여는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이야, 뭐지?
응?
아, 왜 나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너 따라간다. 왜 속도는 여기 있지?
응? 그래?
처음이야. 문단속 좀 잘해주고. 여기다 써.
어, 어, 피기. 오!
어, 깜짝이야.
새끼 어딨지?
오, 여기 은색 키 있다.
오.
은색 카, 그 민트색 카드 열었더니 나왔어.
어? 욕 아니고 금색키 어딨지? 금색키.
금색 키 그 우리가 부활하는 지점. 잘 찾아보슈.
여기구나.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이런 식으로 딱 피해주면. 저기요, 우리 그 망치랑 렌치만 있으면 탈출이에요.
아, 그래요? 네. 잠시만요.
왜 이렇게 좀, 아니 이거 왜 플레이어 이거 뭐 뭔데?
네?
아, 혹시 좀 멀리 떨어지면 저거 모르나? 우리 여기 있는지? 눈을 멀게 하는데 어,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응.
근데 왜 이렇게 잘 알죠?
좀 빨리, 빨리 나.
그냥 플레이어의 눈을 멀게 한다는 건가? 그럼 쓸, 쓰잘데기가 없잖아요. 오케이. 음.
오, 야.
아직 초록색 키도 안 열었어요?
에?
아직 초록색 키도 안 열었어요?
네.
왜요?
그러게요. 님이 여세요.
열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 망치가 있다. 오, 오, 렌치만 있으면 탈출.
렌치요?
찔렌. 찌렌 어딨어? 찌렌.
흰색키 이미 썼죠?
에? 네, 썼죠.
네!
어.
흰색키 이미 썼죠? 오. 아니? 아니, 이런. 아니, 거기 안 돼요.
내 생각엔 저거 민트키 열었죠? 아. 내 생각엔 아, 여기 있다.
그래서 문을 안.
어! 어! 어!
님 따라가는 것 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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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렌치 있어요!
님 따라가는 것 같은데요?
렌치.
어디요?
렌치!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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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탈출이다!
어?
아, 근데 저 살려주세요. 어그로 끌어요. 아, 님이 어그로 끌어봐요. 오케이, 나가자!
잠시만요. 한 바퀴 돌고 나갈게요.
토끼, 기차가 지금 일하고, 지금 더, 더, 우리 이제, 우리 기차가 열렸어.
가자!
버니!
예.
피씨가 물약을 주었어요. 마셨어요. 피씨가, 피씨가 좀 물약을 마셨대, 버니가. 곧 나를 바꿀 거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어떡해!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를 <laughs> 사용합니다. 어떡해. 아, 어떡해, 물약을 마셨대.
왜 마셨어? 나 없이 가야 돼.
안녕, 버니. 행운을 빌어. 룰루. 안녕.
어, 버니 어떡해.
그니까 왜 마셔! 진짜.
맞아.
나쁜 놈. 저 가야 돼요. 안녕!
안녕.